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펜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산척면 명서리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지금의 그림은 삼탄강을 따라서 오늘의 물건지로 접근하는 그림, 높은 그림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물건지의 전체 지적도와 물건지 내의 시설들 그리고 토지와 건축물의 내용 그림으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펜션 건축물이 3개 동이 있습니다. 2층 건축물 2개 동과 1층 건축물 1개 동이 있는데요. 그 이외에도 펜션 영업을 하기 위한 각종 시설들 오늘 물건지 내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네, 오늘의 펜션은 콘크리트 포장도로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위치해져 있는데, 임야로 둘러싸여진 아늑한 입지, 그리고 물건지 앞에는 삼탄강이 흐르는 view까지 포함되어진 물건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이제 물건지에서 삼탄 유원지 쪽, 그리고 삼탄역, 그리고 야영장이 있는 곳을 향해서 그림을 잡아보았는데, 바로 이 방향으로 충주 시내 그리고 삼탄 유원지와 연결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는 현장에서 오늘의 물건지 펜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주시 산척면 명서리로 되어져 있는데, 이제 우리는 흔히 이곳을 삼탄이라고 부르고, 지금 삼탄역에서 이 강과 그리고 철로길을 따라서 쭉 들어오다 보면 막다른 길입니다. 이 마지막 길이고, 이곳에 이제 펜션이 위치해져 있는데, 지금 보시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의 입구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이 부분은 주차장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대략 한 200평쯤 돼 보이는데, 이 공간에 주차 충분히 이제 하실 수 있고, 이 아래는 이제 강물이 흐르는 길이 있는데, 이 강물 길은 제가 높은 그림으로 먼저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물건지 안으로 좀 들어가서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면 이제 안내도가 있는데요. 주차장과 노래방, 그리고 이제 펜션 건물은 세 동이 있고요. 족구장이 있고 수영장이 있고, 이렇게 내부에는 건축물과 시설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안으로 좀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이제 대문이 되는데, 주차장과 안쪽 시설의 경계가 되는 부분인데, 굳이 뭐 대문을 잠글 필요는 없으니까요. 대문은 지금 확 열려져 있습니다. 이 안으로도 물론 차량이 들어갈 수 있고, 이 세 동의 펜션 건축물에 이제 손님들을 예약을 받아 사용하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차량을 끌고 들어가서 짐도 내려놓으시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마당에 주차를 해 놓으시면 이제 서로에게 좀 편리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첫 번째 건축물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이 노래방으로 쓰이는 공간입니다. 손님들이 여러분들이 모이시면 이제 서로 사이좋게 시간 분배를 해서 이 노래방 이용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소리를 아무리 질러도 누가 방해되거나 시끄럽다고 할 사람이 없으니까 마음껏 스트레스 푸시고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사방이 이렇게 유리로 뻥 뚫려져 있어서 바깥 부분을 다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네 개의 의자가 있는데 최대 8명까지는 앉을 수 있는 상황이고, 노래방 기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피커 있고, 아마 이제 이곳에 펜션에 놀러 오시면 지금의 이 공간이 저녁에 이제 술 한잔 드시고 아마 가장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은데, 이렇게 노래방 공간이 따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첫 번째 건물로 들어가는 공간 되는데, 이 공간의 아랫부분에 있는 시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족구장 시설 되어져 있는데 지금 잔디가 막 파릇파릇 나오기 시작해서 배드민턴을 칠 수도 있고 족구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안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가 심겨져 있고 지금 디딤석이 전부 낮아 있는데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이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의 시간에 충분한 가치가 있는 그런 펜션의 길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수영장이 밑에 있는데 여기 잘 보이지 않아서 제가 밑에서 다시 한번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첫 번째 건물에 보면 이렇게 의자들이 지금 쭉 놔져 있는데 아마 이 부분에서 이제 고기도 구워 드시고 담소도 나누시고 할 상황으로 좀 보여집니다. 건축물의 문을 잠그지 않았다고 하니까 한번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불이 켜져 있는 상태는 아니니까 한번 불을 켜볼까요? 네, 불이 지금 들어오는데, 첫 번째 건물의 지금 거실 부분 되고, 지금 오늘 이제 보여드리는 펜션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주방에서는 LPG 가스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좀 이제 큰 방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화장실 좀 불을 켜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장실 이용하시면서 샤워까지 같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거실 공간 충분히 넓기 때문에 이 거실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건축물 좀 보여드렸고, 다음으로 좀 이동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이제 위쪽으로 좀 올라왔는데요. 예, 전방에 보이시는 그 분홍색 부분, 예, 그 건물을 이제 두 번째 건물이라고 하면, 예, 이쪽 부분에 2층 건물 되는데 이렇게 세 번째 건물까지, 예, 펜션을 세 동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여기까지 지금 차량이 들어와 있는데, 예, 차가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예, 건물 내에 이제 펜션 손님들이 앞에 주차장 외에 내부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 예, 설명을 좀 드리고요. 제일 위쪽까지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임야가 오늘의 물건지 요 펜션 부분들을 이렇게 에워싸고 있는데요. 예, 세 번째 건축물 되고, 지금 보시면 1층, 2층 뭐 구분해서 손님들이 들어오셔도 되고요. 이제 아니면 1, 2층을 같이 손님들의 이제 수가 다수일 경우에는 뭐 사용해서 손님들을 받아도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건물 세 동을 다 지나서 제가 제일 윗부분까지 올라왔는데 이 임야의 뒤쪽 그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앞쪽에 보면 그 장독대를 아주 예쁘게 바위 위에 지금 올려진 상황이고, 예, 요 부분이 이제 건물 마지막 동, 예, 제일 뒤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작을 지금 많이 준비해 놓으셨는데 또 장작도 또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또 이 펜션을 관리하기 위한, 예, 창고라든가 용품, 그리고 이제 CCTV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이제 건물의 제일 위쪽, 예, 그림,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예, 건물 요 내부를 지금 제가 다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제 건물은, 예, 항상 일정하게 거실과 방, 그리고 욕실, 예, 주방으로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들은, 예, 방문하셨을 때 자세히 좀 보시는 걸로 하고요. 예, 주변의 그림 이렇게 반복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펜션의 손님들을 유치했을 때 그 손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시설들, 그리고 이제 오늘 펜션의 입지, 이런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이렇게 관찰해 보시는 것이 훨씬 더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앞에 그 삼탄 강물이 흘러가기 때문에, 예, 그 입지도 상당히 지금 아름답고 멋지기 때문에, 예, 그 부분까지 감안해서 이제 오늘 그 펜션 한번 잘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이제 좌측편에는 이제 오늘 펜션의 시설과 건축물이 위치해져 있고, 이제 우측편은 이렇게 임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그 임야의 그 내부를 보면 이런 그 잡목들과 풀로 아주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 햇빛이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아주 울창한, 예, 숲인데요. 숲에서 나오는, 예, 좋은 기운들도, 예, 오늘 펜션을 찾아오시는 분들에게는, 예, 힐링의, 예, 그 공간이 될 수 있고, 또 이 몸을 건강하게 하는 그 산소 같은 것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는, 예, 그러한 숲의 조건까지 가지고 있는, 예, 펜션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네, 아래쪽에 있는 이제 펜션 손님들이 쓸 수 있는 이제 공용 시설 부분 좀 보여드릴 텐데, 여기 이제 족구장, 배드민턴도 칠 수 있는 족구장과 그리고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관리실, 그리고 이제 저 안쪽에 수영장이 있는데, 이 아랫부분에 위치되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위를 바라보면 펜션 3개의 동이 바라다 보이고, 이 부분에서는 가볍게 운동 정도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 석축 공사를 통해서 계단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반대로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 이제 앞에가 확 트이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지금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펜션의 식수는 지하수 및 이 계곡물, 이런 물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모두 이제 식수 검사를 통과한 물이고, 그런 부분들도 욕실에서 사용하는 물이라든가 아니면 식수로 사용하는 부분들도 자연 친화적인 그러한 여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에도 이제 벤치가 놔져 있고 수영장으로 활용하는 부분인데 아직까지 이제 수영물을 받진 않았고요. 위에 그늘막과 수영장 시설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그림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펜션 건물 3개 동을 비롯해서 그와 관련된 즐길거리라든가 아니면 편안히 쉴 수 있는, 힐링할 수 있는 시설들이 다양하게 갖추어진 지금 펜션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 삼탄강 그러면 아주 예전부터 아주 유명한 유원지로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삼탄 유원지에서도 가장 안쪽으로 들어온 막다른 길에 있는 펜션이라고 보신다면 그 어떠한 것도 방해받지 않는 공간에서 하루 또는 이틀을 손님들이 즐기다 갈 수 있는 그러한 운영을 할 수 있는 이제 펜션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제 건물과 주변 시설들 이렇게 좀 개략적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제 아마 소개를 이렇게 드리다 보면 좀 빠진 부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이제 오늘의 물건 관심 있는 분께 나머지 자세한 사항들 추가적으로 좀 설명드릴 거 약속을 드리고요. 오늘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